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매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타운하우스 부럽지 않은 정원과 데크 테라스가 상당히 넓은 신현리 준신축 복층빌라를 소개합니다. 대단지 아파트형 형태의 차단기가 있는 관리 시스템으로 이루어진 아주 분양 당시부터 인기가 많았던 그런 현장인데요. 이천십오 년 사용 승인됐고요. 등기 전용은 이십오 점 삼 평입니다. 공급 면적은 삼십육 점 팔구 평이고요. 방 셋, 화장실 둘, 넓은 정원과 데크 테라스 사용합니다. 서현역까지 약 칠 킬로미터고요. 자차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광명초등학교 네이버 지도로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아주 저학년 말고는 웬만하면은 초등학교를 도보로도 다닐 수 있습니다. 단지에는 약간의 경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전실에는 넓은 신발장과 전신경이 있고요. 복도형으로 이루어진 일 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부터 좌우측으로 작은 방과 안방이 있고요. 그 안쪽에 천정 오픈형 개방감이 뛰어난 거실이 있고요. 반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크기도 넉넉하고요. 아일랜드 식탁 외에 별도 식탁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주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주방 크기도 넉넉합니다. 다용도실 안에는 보조 주방 있습니다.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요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 있습니다. 광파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과 맞이하는 천정에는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 인용 소파를 넣어도 넉넉한 크기의 거실 모습입니다. 데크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이 층 천정 오픈형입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이 뛰어나고요.
일 층에는 안방 작은 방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하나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 테라스입니다. 상당히 넓고요. 특히 이 집은 매실, 블루베리, 대추나무, 앵두나무, 살구, 체리 등 많은 과실수를 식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조경수도 상당히 다양하게 해 놓으셨고요. 일반 빌라에선 보기 드문 일, 이 층 복층형 빌라인데 정원과 데크 테라스가 있습니다. 텃밭 할 수도 있고요. 텃밭을 작게 해서 지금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 안쪽에도 잔디 관리를 잘하면은 제법 쓸만한 정, 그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옆집과의 경계를 위해서요. 조경수 상당히 촘촘하게 심었네요. 벽면에 넝쿨 상당히 이색적이고요. 자, 이제 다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방에 스마트 방범 시스템 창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아래에는 욕조가 설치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공용 화장실과 안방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일 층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도 데크 테라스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방범, 방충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반대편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화장대와 그리고 크진 않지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물론 천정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요. 참고적으로 분당 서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 도보 약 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등학교까지는 세 정거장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곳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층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칠 건데요. 이 층은 딱 작은 방 하나만 있는 구조입니다. 사이즈 제법 넓습니다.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 층에서 보는 일 층의 거실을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사억 오천 신현리 정원과 테라스 타운하우스 부럽지 않은 복층빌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